자, 보세요. 이제 어디 할 차례냐면 18번인데, 네, 중요하죠? 아폴로니우스의 원입니다. 아폴로니우스의 원도 자취의 방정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18번을 보시면 두 점 마이너스 2,0과 2,0에 대하여 딱 나오잖아요. 선을 하나 딱 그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2,0을 잡아요. 선분 AP 대 BP는 3대1을 만족하는 P의 자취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 3대 1쯤 되는 데다 잡으시고 3만큼 나가가지고 1만큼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이만 요 정도 되겠네요. 아우, 그림이 너무 미니하다. 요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되죠. 그래서 제가 맨날 설명했죠. 야, 여기다 점 하나 찍어봐라. 이거 한 3쯤 될 때 이거 한 1쯤 되게끔 안 보이냐? 보이죠? 예, 그렇게 보여요. 자, 그럼 P의 자취가 나타내는 도형 넓이니까 뭘 알아야 돼요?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내분점이고 요거는 외분점이잖아요. 자, 머릿속에서 3대1 잘 기억하시면서 3대1, 3대1, 근데 이거 4칸이잖아. 그럼 여기서 3칸 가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 그래서 이건 1,0. 네, 3대1 되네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한 3쯤 나갔다가 1쯤 들어왔다 이거지. 대충 뭐겠어요, 그러면? 공식에다 물론 넣어도 되지만 학교 문제가 쉽게 나왔을 때는 그냥 암산으로 해야죠. 여기가 4쯤 되지 않겠냐? 여기가 3은 여기가 6인데 여기가 2니까 3대1이 되잖아. 그럼 4,0하고 1,0 사이의 거리는 뭐예요? 3이니까 반지름은 뭐가 되겠어? 2분의 한 다음에 3이 되는 거죠. 원의 넓이는 4분의 9파이. 자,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나온다. 물론 이렇게 숫자가 쉽게는 안 나오겠죠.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내분점 구하는 공식과 외분점 구하는 공식을 아니까 공식에다 넣어도 되는 거죠. 알겠죠? 네. 자, 18번 문제였습니다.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고요. 다음 19번 꿀팁. 19번의 팁은 뭐냐면 두 원이 외접한다는 거, 외접이 이거예요. 이렇게 다 있는 거. 중심과 중심과 거리가 반지름의 합과 같아요. 첫 번째 원은 중심이 0,0이고 두 번째 원은 a, 0이에요.
자, 외접하도록 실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이건 반지름이 1인 거고 이건 반지름 구하는 공식에다 넣으셔야 돼요. 반지름 구하는 공식에다 넣어볼게요. R은 2분의 루트 x 앞에 계수의 제곱, y의 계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4에 소괄호 8a에 마이너스 25가 들어갔다 이거죠. 그럼 R은 2분의 루트 4a 제곱에 48에 32a에 더하기 100이다. 그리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뭐예요? A제곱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 2를 요거 안으로 들어갈 때 분모에 4가 깔린다고 생각하면 돼서 루트 a제곱에 마이너스 8a에 더하기 25하고 a제곱하고 같은 겨. 좌우변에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겠죠. 그리고 a제곱 없애버리면 이게 0 된다는 얘기예요. A는 8분의 25가 정답이 될 수 있겠네요. 어? 답이 없다? 내가 뭘 잘못했지? 0,0과 a, 0 왜죠? 반지름 구하는 공식 x 앞에 계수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b제곱인데 b는 없고 마이너스 4ac 4c 4a제곱 8, 32 100 안으로 들어가서 4로 나누고. 뭐요? 기다려봐. 뭔가 또 비밀스러운 얘기가 있겠지. 뭘 잘못했지? 아! 반지름의 합이잖아. 참. 0,0. 반지름의 합과 같지. 반지름만 넣었잖아 여기다가. 반지름의 합인데 이것만 넣었잖아. 어우 쏘리해라. 자, 그럼 여기에 더하기를 하셔가지고 이거랑 같다는 것까지. 좋아요. 그러면 그러면 얘기가 더 복잡해지는데, 그지? 진짜 이게 1이고 이거고 얘가 a제곱이다. 얘를 넘기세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25는 이거랑 같겠네. 아, 이러면 구하기 힘들어지는데? 제곱을 못해서. 뭐야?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여기부터가 또 한 20분짜리가 되는 거야. 왜 그렇겠어, 상혁아? 계속 제곱을 해야 돼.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8a 한 다음에 플러스 25 되는 거고, 이거는 제곱하면은 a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2 루트 a제곱 나오고 플러스 1 나오고. 아, 좋은 문제가 아니네. 이렇게 넘어가지고. 아, 마이너스 2로 나누겠지. 안 좋은 문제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또 제곱하는 거야. 됐어. 이하 생략. 자, 니네 가서 집에 가서 하시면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제곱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이렇게는 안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그냥 틀리라고 낸 거예요. 자, 20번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20번 아니고 19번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번부터 킬러 킬러 킬킬러가 나오죠. 지우시고 20번째 문제 봅시다. 필 바꿔보고 가야겠다. 20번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이 걔랑 수직이래. Nice nice nice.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공통현의 방정식. 얘 기울기가 나오겠네. 누구랑 수직이에요? y는 x 플러스 3과 수직이니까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공통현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요? 바로 두 개 열고 중간에다 마이너스 열죠. 그리고 는 0인데, 자, 두 원 중에 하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4고 또 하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ky지. 그럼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4x 마이너스 ky 마이너스 4는 0이다가 되는데, 여기서 ky는 4x 마이너스 4 하셔서 y는 k분의 4x 마이너스 k분의 4 하시면 요게 기울기인데 요거라는 얘기다. k에 들어가는 게 누구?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래서 상수 k 값은 1번이 나온다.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입니다. 이해왔죠? 네. 자, 이것도 많이 했죠 이제.
야, 근데 명석고 원 배웠냐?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 하고 있냐? 니네 이거 학교 수업 들으면 다 이해 가냐? 근데 좀 니네 학교 욕하는 거 아닌데 수업을 설렁설렁 자세하게 안 하지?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하잖아. 딱딱 외워야 되는 걸. 그것도 선생님 원망할 게 없고 그 선생님의 행정 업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 얘들아. 아니면 니네가 재수 없어서 잘 이상한 사람 만났든가. <laughs> 요즘에 근데 젊은 선생님들은 다 열심히 할 텐데. 그렇지 않냐, 상혁아?
저는 젊은 생각도 안 해요.
야, 유튜브에 녹화되고 있으니까 그만하자. <laughs> 자, 21번. 아, 열심히 한다고 하자 우리. 명석고 제일 잘합니다. 자, 21번. 원이 원의 둘레를 2등분한다. 이것도 많이 했어. 요렇게 대상이 되는 원의 둘레를 2등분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은 원의 둘레가 2등분되는 원의 중심을 공통현이 가르고 지나가게 된다. 자, 이거 많이 했죠. 자, 그러면 그 원이 원의 둘레 2등분한다고 했는데 요 아이가 이름이 누구냐면은 x제곱에 y제곱 플러스 2ax 더하기 2y 마이너스 6은 0 이고, 2등분 당하는 애는 누구냐면 x제곱에 y제곱에 3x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2는 0이세요. 이 아이의 중심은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1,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공통현의 방정식은 살짝 보였으니까 이제 아실 거예요. 한쪽에서 한쪽으로 빼면 되는 거예요. 바로 빼세요 그냥. x제곱 y제곱은 어차피 없어질 거고, 2a의 마이너스 2에 소괄호 닫고 x하고 2y 마이너스 2y니까 빼면은 플러스 4y 빼기 6에서 마이너스 2를 빼니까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요게 요걸 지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할 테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2가 되고, y에 1을 넣으면은 플러스 4 마이너스 한 다음 4가 되고 0이 되면서 a에 들어가는 게 예, 나오죠. 함수 a의 값은 1번이다. 자, 이렇게 해서 푸는 센수하게 나오는 문제입니다. 아, 이제 22번으로 가셨어요. 22번 문제는 이쪽에다가 보여드릴게요. 22번 원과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가 4루트 3이래요. 원이 있는데 직선하고 만나서 현이 생겼습니다.
4루트 3이라고 하죠. 원의 중심은 딱 보니까 마이너스 3,2예요. 왜냐면 x 플러스 한 다음 3의 제곱에 y 마이너스 한 다음 2 한 다음에 제곱은 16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중심은 마이너스 3,2고 반지름이 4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보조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현이 2등분 될 거고 요 길이가 2루트 3으로 나올 테니 왠지 여기가 2 같지 않냐? 1대 루트 3 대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죠. 자, 모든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는데 그 직선이 누구냐면 3x 플러스 4y 더하기 k는 0이 돼요. 이것으로부터 마이너스 3,2까지의 거리가 2가 된다는 걸 밝혀낸 거죠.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가야 돼서 제곱 제곱 합하고 루트 5 절대값 마삼이 들어가고 2가 들어가서 k가 되고 그 거리가 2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분자는 k-1, 분모는 위로 올라가니까 열, k에 11와 마이너스 9가 들어갈 수 있죠. 자, 그래서 합은 1번이 나오는 문제. 이렇게 하면 22번 틀려요. 23번 갈게요. 원의 중심이 있습니다. 고정되어 있는 점이 있어요. 얘는 0, 마이너스 3인 거고 얘는 4,0이에요. 이거 많이 보신 거예요. 삼각형 APB의 넓이의 최소값, 최대값 합인데 이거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요 점에서 수선의 발 내리죠. 여기 점에 있을 때 이 삼각형이 제일 작은 삼각형, 넓이가 제일 작게 되고 여기 연장선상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삼각형이 높이가 가장 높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0, 마이너스 3과 4,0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빨리 세워라. 4분의 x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y는 1. 좌우변에다가 12를 곱해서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2는 0이라고 만드시고, 저 원의 중심이 뭐라고 하냐면 마이너스 2,2라고 하니까 또한 반지름은 2라고 문제에 명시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2,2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돼요. Distance 5 절대값 마이너스 2가 들어가고 절대값이 닫으면서 이렇게 더하면은 5분의 26이 나오죠. 자, 문제 넓이의 최대값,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데 어씨, 높이가 왜 이렇게 거칠게 나오지? 내가 지금 제대로 한 거 맞지? 마이너스 1 넣으면 이거, 2를 넣으면 이거. 아우, 거친데? <laughs> 아무튼 지우시고, 삼각형의 넓이는 이 거리가 뭐예요? 피타고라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두 개가 나오겠죠. 높이가 하나는 5분의 26 더하기 2인 거고 하나는 5분의 26 빼기 2인 거라서 둘 간에 뭘 하라고 했냐면 합을 하라고 했으면 어차피 이 부분은 지워져 버려요. 그러면은 이거 5하고 이거 5하고 이거 5하고 이거하고 지우면서 13 더하기 13이니까 26이 답으로 나오네요. 정답은 5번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24번하고 25번이 계세요. 야, 저기 뭐야, 준영이하고 상혁이하고 영어 열심히 배우고 있지? 영어 선생님이 니들 엄청 예뻐하던데. 니들 선생님을 예뻐하지 않냐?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숙제를 안 했냐? <laughs> 왜 니들 되게 좋아하던데, 그 선생님. 열심히 해라. 그 선생님 되게 좋은 분이야. 선생님이 학원 원장을 11년째 하고 있고 학원 강사를 19년째 하고 있는데 내가 11년을 했으면 밑에 강의하는 사람들을 많이 더 봤을 거 아니냐? 근데 뭐랄까, 자기가 일을 찾아서 하고 사명감 갖고 하는 사람은 몇 없었는데 니네 가르치는 그 영어 선생님이 사명감 갖고 하는 사람이야. 돈을 더 안 받아도 자기가 수업 연구를 해서 자기가 찾아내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 그런 열정을 가진 사람이. 알겠어? 그 선생님 돈 많이 버는 게 아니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선생님 조금 있으면 돈 엄청 벌게 될 거야. 난 딱 한눈에 알아보는 게 있어. 아, 이 강사는 되겠다. 그런 사람은 틀려, 애들 대하는 게. 복인 줄 알아라, 이것들아. <laughs> 하지만 나를 만난 것은 불행이다. 왜? 너무 빨리 가르친다. 근데 너 알지? 나보다 더 빨리 가르친 사람이 이 건물을 수두룩 빡빡해. 아예 못 알아듣게 진짜 빛의 속도로 가르쳐.
자, 24번 가봐라. 아니라면 내 곁에 있고. 자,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걸 전수해주마. 원 x제곱 y제곱은 20이 있는데, 이거 원의 중심이 0,0이네. 그럼 기울기 알면 이 공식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선생님도 고등학교 1학년 시절에 있었을 거 아니냐. 머리에 안 들어와. 저걸 어떻게든 외워보려고 해도 안 들어와? 그건 네가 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야. 자, 이거 안 외우면 죽는다고 생각하고 외워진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기울기가 3이니까 m값에 3만 넣으면 되잖아요. y는 3x 풀마 반지름이 2루트 5니까 루트 여시고 3의 제곱에 더하기 1이 되는 거죠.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10인데요. 얘랑 만난다고 생각해서 계산하셔야죠. 3x 플러스 마이너스 10루트 b. 정답은 3. 이렇게 되고요. 이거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알죠? 이 공식은 원의 중심이 0,0일 때만 쓸 수 있어요. 원의 중심이 0,0이 아닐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평행이동을 이용해야 돼서. 이 뒷단원이 뭐예요? 도형의 이동이지. 도형의 이동은 어느 단원에나 속해져 있는 거예요. 알겠죠? 영석고는 도형의 이동까지 나오니까 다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도형의 이동도 프린트 주간평가에 낸 거 있는데 그것도 뽑아서 나중에 드릴게요. 지우시고. 자, 25번이에요. 원 x제곱 y제곱. 25 위의 점 마이너스 3,4. 위의 점이면 여러분들 마이너스 3x 더하기 4y는 25가 접방이에요. 제일 쉽죠, 접방. 원 위의 점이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제일 쉬워요. 이 녀석 x축과의 교점 A, x축과의 교점은 y에 엮는 거잖아요. 그래서 y에 엮는 거. 그럼 x에 마이너스 3분의 25가 들어가겠네요. 자, A에서 2원 위의 점 중 가장 가까운 점을 B라 할 때 삼각형 ABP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 문제를 그립니다. 아, 반지름 5짜리의 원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4에서 접선을 그어서 절편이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 대충 이렇게 그리세요. 그리고 원 위의 점 중에서 가장 가까운 점을 B라고 한대요. 누구하고? 점 A에서 가장 가까운 점은 요거잖아. 요거를 뭐라고 한다고? B라고 한다고. 그 다음에 ABP의 넓이를 구하여라. 여기 P 있죠? 요거 넓이 구하라는 소리네요. 그럼 이 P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4니까 이 둔각삼각형의 높이는 얘 y값하고 같죠. 높이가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이게 4죠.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4를 하시면 되는데 밑변은 뭐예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 빼기 5에서 얘를 뺀 거. 빼기 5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5가 되는 거예요. 2하고 4하고 일단 약분을 하면 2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5에 플러스 3분의 25가 되어서 2 한 다음에 곱하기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5니까 3분의 10 하면 정답이 나옵니다. 3분의 스물. 그래가지고 정답이 3번이다. 자, 여기까지 복습하시고 조금 일찍 끝난 감이 있는데 제가 빨리빨리 해서 그렇습니다. 그 2차 부등식 숙제니까 언제까지요? 토요일까지 해오시는 걸로, 아니, 아유, 미쳤나봐. 수요일까지 해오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수요일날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생 많으셨어요. 잘 가요.